배민으로 갈 수 있다고 하면 가실 건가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서로 대답해 보는 거 어때요?
아, 좋습니다.
어.
<laughs>
지금 다니고 있는 반려생활과 인프런이 망했어.
네.
그러면 그때 배민으로 근데 다시 오라는 연락이 왔어.
네.
그럼 배민으로 다시 돌아가실 건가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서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시죠.
아.
다시 배민으로 돌아갈 때는 기존 연봉 대비 한 삼, 사십 퍼센트 더 올라갈 수 있다까지.
네, 그 정도로 했을 때 만약에 가실 건지 어떤 직책이나 이런 거는 원하는 대로 씨티오는 아니고 원하는 대로.
예. 음, 원하는 대로. 아, 그쵸, 그쵸. 예.
네, 원하는 대로.
뭐 팀장 선 정도겠죠.
네, 네, 네. 뭐 시, 그냥 개발 리드 쪽이 될 수도 있고 팀장은 아니더라도.
음. 네. 네.
네.
저는, 저는 안 돌아갈 것 같아요, 사실은.
네.
네. 예, 어, 근데 둘 다 똑같지 않나?
네, 저는 안, 안 들어야 합니다.
네, 저도 안 돌아갈 것 같아요. 그,
이유를 간단하게 요약해서 얘기를 해줄 수 있나요?
그 난세, 난세에는 영웅이 필요하다고 하잖아요.
네, 예.
근데 난세가 끝나면 더 이상 영웅은 필요하지 않잖아요.
그쵸. 삼국지 같네요.
제 기준에서는, 아, 그러니까 물론 여전히 이제 배민에는 좋은 개발 문화, 좋은 개발 리더들, 뭐 개발자 성장하기 너무 좋고 이런 게 너무 많은데, 엄밀히 말하면은 이제 난세는 정리가 끝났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사실은.
네. 네. 네.
네. 난세는 끝났고 이제 그리고 이제 뭐 저나 호돌맨이나 뭐 영아님이나 뭐 그 당시에 이제 있었던 분들의 시간은 끝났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그 우리의 시간은 끝났고 이제, 이제 새로운 또 새로운 재능을 가지고 계신 새로운 분들이 이제 필요한 시간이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음, 인퍼런에 있었던 요 시간 동안 한 명, 그 하나의 팀을 계속 확장, 확장, 확장 내가며 성장시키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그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작업들이 서비스 전반에 큰 영향을 끼친다라는 그 경험치가 너무 재미있어요, 사실은.
네. 네.
그래서 음, 물론 이제 다시 뭐 스타트업으로 갈지 되게 큰 회사로 갈지 아직 뭐 결정된 건 없는데, 만약에 이제 그 회 진짜 인프런이 망하고 내가 이제 다시 배민으로 오라는, 아, 물론 오라고 하지도 않겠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다시 돌아가진 않을 것 같아요.
음. 음.
호돌면요?
저도 뭐 다양한 이유가 있고 어떻게 딱 압축하기가 힘든데 우선은 어떤 뱀, 현재 제 상태 말고 배민 상태만 봤을 때는 사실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는 않거든요.
음.
배민이 어떤 상태인지.
음.
저희가 예전에 일했을 때 그 재밌었던 그런 상황도 있을 거고 지금은 이제 배민 그때보다 훨씬 더 컸으니까 그 큰 상태에서의 어떤 재밌는 문제 해결거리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쨌거나 해결해야 될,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 배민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예상을 해봤을 때는 저는 지금 제가 일하고 있는 반려생활에서 일하고 있는 게 훨씬 재밌다.
음. 음.
그래가지고 반려생활이 망해도 사실 지금 경험치랑 비슷한 어떤 경험을 누릴 수 있는 데로 선택을 해서 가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음.
음.
저번에도 장난 반 뭐 진담 반으로 얘기를 했었는데 스타트업에 오고 보니까 어느 정도 이게 중독되는 것 같아요. <laughs>
하, 진짜 이건 진짜예요. 예.
그 어떤 성공에 대한 그런 탐험도 있겠지만은 그 얘기하신 회사에 대한 그런 구성원도 늘어가고 어떤 문화도 만들어져 가고 뭐 투자도 받고 뭐 그런 과정들이 재밌고, 음, 제 나이에 제가 할 수 있는 혹은 어떻게 보면은 지금 해야 되는 그런 경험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진짜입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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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근데 재밌어.
맞아.
또 재밌다 보니까 예, 입맛에 맞습니다. 지금 이 상황이.
그거는 맞아요. 예. 진짜.
그래가지고 뭐 배민의 어떤 더 지금보다 뭐 아까 삼, 사십 퍼센트 연봉 인상이라고 얘기를 했지만 그게 아니라 더 주더라도 사실 그 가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그리고 만약에 우아한형제들 같은 회사에 가는 것보다 그때 가서는 차라리 네이버에 가는 게 낫지 않나.
왜요?
저번에 얘기를 했잖아요. 그 네카라 한번 찍어야지 나중에 뭐 과외를 하든 호돌맨 컴퓨터 학원을 차리든 간판에 한 줄이라도 적지.
예. 예. 근데 진짜 안 맞을 것 같은데.
뭐랄까 한 삼 개월만 다녀도 다닌 거니까. <laughs>
아, 그건 그렇지. 맞아. 이력서에 넣는 거에는 문제가 없지.
네. 그리고 또 이제 뭐 물론 좀 뭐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얘기한 거긴 한데 한편으로는 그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지금의 우아한 형제들보다 좀 더, 더 큰 회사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거기서 주는 경험치가 또 이제 다를 것 같다, 더 클 것 같다.
그렇죠. 예. 음,
그리고 뭐 글로벌적인 부분도 있다 보니까 그런 것도 무시할 수 없고 당연히.
음, 그렇죠. 음, 음.
네. 그래서 가능하다면은 네, 더 큰 데로 가려고 노력을 하지 않을까. 혹은 지금이랑 비슷한, 혹은 지금보다 조금 더 큰 그런 시리즈 에이비 정도 되는 그런 회사를 가보려고 하지 않을까.
아,
네, 둘 중 하나겠네요.
음, 그쵸, 그쵸.
엄청 큰 데거나 엄청 작은 데.
예, 예, 맞아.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저는 이게 같은 비유가 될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되게 되게 사랑하고 애정하고 막 진짜 둘도 없이 못 살던 커플이 헤어지고 다시 재결합했을 때 좋았다고 해가지고 다시 만나도 좋다, 좋을 거라는 그 그건 없잖아요, 확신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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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떠냐면은, 그러니까 예, 그냥 그때그때마다 그냥 선택할, 예, 좋은 선택을 그냥 하려고 했던 것 같고, 지금까지의 추억이 좋았으니까 지금 여기까지 하는 게 좋다라는 생각, 혹은 뭐 다시 뭐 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그렇게 뭐 해볼 만한 그런 상황이 많이 있던 것도 아니었던 것 같고,
음, 음, 음,
뭐랄까. 근데 그런 것 있죠. 그러니까 돌이켜 봤을 때, 아, 그때가 정말 좋았던, 어, 순간이었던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는 있습니다.
음,
특히 배민에서의 팀에 있었을 때, 영화님, 희민님 팀에 있었을 때는 그런 생각을 더 어떤 다른 경험 때보다도 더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음.
근데 모돌맨 얘기했던 거 공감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때 그 시간 다시 돌아갈 수 있으면 돌아갈 거야 라고 하면 그렇진 않거든요.
어 저도 예 돌아 지금에서 생각하면은 그럴 것 같긴 해요.
예.
예.
예. 돌아가고 싶다 정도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만큼 조- 돌아가고 싶을 만큼 좋은 건 맞는데 진짜 그만큼 지금 지금 돌이켜서 지금 와서 생각을 했을 때 그때가 너무 재밌었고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구나. 나한테 내 인생 전체를 통틀어서도 정말 이제 음, 뭔가 이제 터닝 포인트가 됐었던 시간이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근데 한 번 또 한 번 클리어했던 게임보다는 또 새 게임 하는 게 좋으니까 재밌고.
그쵸. 예.
네.
저는 지금 이 순간이 인제 누구에게는 그런 어 좋은 소중한 시간이 되기를 바라는 그런 입장에 있고 혹은 뭐 저 개인적으로도 나중에 돌이켜 봤을 때 '아 그때 뭐 반려생활에서 일할 때 정말 재밌었다.'
음, 맞아요. 음,
어 어느 한편으로는 돌아가고 싶은 느낌도 들 정도로 그렇게 재밌었다라는 생각이 들도록 어 그냥 매 순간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맞습니다. 너무 이제 다른 분들 너무 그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아, 다시 이십 대로 돌아오고 싶다. 뭐, 언제, 어느 시점으로 돌아오고 싶다. 그렇게 이제 저는 근데 생각하는 게 좋, 제 성향은 아니어가지고, 그때 그 시절이 너무 그립고, 너무 아름다웠고, 즐겁고, 상상만 해도 재밌고 한 거랑 별개로, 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그리고 이제 뭐 사회초년생 보면은, 그때 막 이제, 아, 진짜 이때로 돌아가고 싶다고 생각한 저 한 곳은 수능 끝나고 대학 입학하기 전 그 시간대는 <laughs> 조금 이제 예, 있을 것 같고
음. 음. 아 그래요? 어. 아 저는 생각보다 그때 그렇게 재밌진 않았어 가지고.
저는 그때가 제일 재밌어가지고 그거랑 그리고 뭐 음, 그러니까 어쨌든 저는 이제 첫 취업도 엄청 내가 원하던 회사를 합격한 게 아니어서 입사하는 그날에도 다른 회사 서류 쓰고 있었거든요.
아. 네.
그래서 그래서 어느 시점으로 돌아가고 싶다라는 거는 사실은 아, 어, 계속 없는데 그래서 오히려 다행이라 생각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예, 왜냐면은 돌아가고 싶은 시점이 없으니까 지금이 제일 재밌는 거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다행이다. 예. 음.
음. 대신에 이제 저는 오래 살고 싶긴 해요.
오래 살고 싶다?
뭔가 해보고 싶은 게 많은 것 같긴 해요. 네.
어 예예.
네, 해보고 싶은 것도 많고, 음, 아, 궁금하기도 해요. 이런, 이런 것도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저런 것도 잘할 수 있을까?
음 네예.
라는 그런 것들 때문에 이게 그거 있는 것 같아요.
예.
제가 이제 십 대, 이십 대 때 막 게임밖에 안 해가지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되게 다양한 활동을 하신 분들이면 괜찮은데 저는 이제 거의 뭐 피씨방 게임만 막 하다 보니까 그때 못했던 것들이 지금 와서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네 예. 네 예. 음. <laughs>
음, 그래서 늦바람 불듯이 이제 막 이것저것 해보고 싶고 막 이런 취미 활동도 만들어보고 싶고 요즘은 이제 막 노래 배우고 싶다 이런 생각도 들고 막 이래가지고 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하고 싶은 거 그러니까 십 대 이십 대 때 어?
예예. 아 예. 음 예예.
나 사실 이런 거에 재능 있을지도? 했는데 사실 막상 해보니까 재능이 없어가지고 그냥 아 이걸로는 내가 진로 가면 안 되겠다 생각했던 많은 것들이 있잖아요.
네, 예, 예.
그 많은 것들이 이제는 어차피 먹고 사는데 큰 지장이 없는 지금 이제 상황이 오고 나니까, 아, 그 물론 이제 일을 안 하면은 굶어 죽지만 <laughs> 일을 계속 할 수 있는데 여가 시간에 이런 것도 하고 저런 것도 할 수 있겠다라는 어- 어느 정도의 그래도 이제 상황이 만들어지니까 그때 못했던 많은 것들이 계속 떠오르더라고요.
네, 네, 예, 예. 네. 음, 뭘 제일 해보고 싶으세요? 제일.
당장 뭐 이제 두 가지가 두 가지가 사실 있거든요.
예, 예, 예.
하나는 농구를 좀 배워보고 싶고 잘 못 못하기도 하고 막 이제 아니 이걸로 이걸로 내가 뭐 이게 진로도 아닌데 뭐 굳이 이거 왜 하나, 남는 시간 있으면 그냥 코딩이나 해야지 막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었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농구를 한번 좀 배워보고 싶다라는, 뭐 은퇴하신 프로 선수나 아니면 이제 프로에 진출 못했던 좀 분들이 이렇게 이제 취미 클래스로 이렇게 하시는 그런 거를 좀 다녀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하나 있고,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이제 음, 웹소설 써보고 싶다.
아, 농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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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죠, 그죠. 선생님 글 좋아하시니까.
네. 네, 왜냐면 이제 뭐 사실 블로그가 있으니까 거의 대부분의 제가 이제 글쓰기에 대한 욕망이 좀 해소가 되는데 그거랑 별개로 그냥 그 향로라는 그 닉네임 없이 이런데 그냥 한번 글을 한번 좀 올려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네. 닉네임을 아예 다른 걸로 해서 향천 향로도 아니고 향로도 아니고 조졸도도 아니고 이동욱도 아니고 와, 사람들이 아예 못 알아보게 진짜 글로 평가할 수 있는.
네, 다른 걸로 해서. 예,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아예 모르는데 그런 걸로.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물론 이제 뭐 제 팬클럽 있지 않아서 그거 향로 쓰나 안 쓰나 똑같긴 한데 어쨌든 그거랑 별개로 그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전에 제가 트위터에서 본 건데 그 어른이 이제 좀 배우기 힘든 이유가 내가 그 이걸 처음에 뭘 배우거나 뭘 시작할 때 내가 족밥인 그 순간을 버티기 힘들어서 배우기 힘들다라는 그 얘기가 있더라고요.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맞는 것 같네요.
저도 그 얘기 완전 공감이 돼가지고 일부러 좀 족밥인 순간을 좀 많이 <laughs> 만들어야 되겠다. 이거 뭐냐면 나이 사십, 오십 되면 더, 더 힘들 거잖아요.
네, 네,
저, 저는 요즘 그래서 헬스장을 좀 가긴 가는데 가면 이제 막 무슨 요 어깨가 제 얼굴만한 분들 막 많, 많으니까 가면 진짜 진짜 좀 그런데 근데 그 그래도 좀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런 좀 색다른 경험. 그러니까 이게 아이티 업계에서야 제가 뭐 이렇게 뭐 연차도 있고 뭐 경험도 있고 하지만 그 외 나머지 분야는 완전 그냥 생초보잖아요.
네.
그 되게 낯설고 막 어설프고 막 잘 못하고 이런 순간들을 계속 만나고 접하고 그러니까 어, 뭔가 재밌는데 싶어가지고 네.
그렇죠. 음, 그렇군요.
그래서 이런 거를 좀 더 자주 해봐야 되겠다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빨리 하셔야 돼요. 결혼하시고 이제 애 낳고 만약에 그러다 보면 더 시간이 없어지니까.
호돌맨 하고 싶은 거 있으세요? 옛날에 막 사실 힙합도 하시고, 예.
네. 아, 저도 앨범을 내보고 싶고, 왜냐하면 이제 한창 청춘일 때 음악을 열심히 했는데 결과물이 없어가지고, 예, 그냥 결과물을 한 네다섯 곡 정도 해가지고 친구들한테 나눠줄 수 있는 그런 앨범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고, 예전부터 생각을 했는데 쉽지가 않아요.
아, 음, 맞아. 예, 진짜. 음,
<laughs> 본인 마음에 안 들면은 이게 절대 결과물이 안 나오기 때문에 아무튼 그렇고요.
그치. 맞아. 네.
또 이제 기타를 좀 배우다 말았어요. 그래가지고 기타를 통기타나 이제 통기타를 조금 배우다가 일렉기타로 넘어가려고 그랬는데 예, 좀 어렵더라고요.
음,
그래서 통기타를 제가 그냥 독학을 한 거여가지고 한번 전문적으로 좀 배워보고 싶다.
음,
통기 처음부터 그런 생각이 있고 피아노도 한번 배워보고 싶고
음,
이렇게 음악 쪽으로 한번 해보고 싶은 게 있죠.
진짜. 음악까지, 호돌매니. 그래서,
음악 쪽, 음악, 예, 음악 말고는 특별히 없는 것 같고, 그러니까 제가 약간 저 성향을 아는데 쉽게 결과물이 나와야 돼요.
음,
빠르게 뭔가 미완성이더라도 빠르게 결과물을 이렇게 짧은 텀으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일을 어, 해야 되더라고요, 제가. 예전부터, 예.
프로- 프론트엔드 개발자네.
그래서 이제 어렸을 때도 이제 프론트 쪽을, 뭐 물론 그때 프론트 뭐 그런 경우 없었지만 그런 걸 좋아했었고, 지금 개발도 뭐 작은 단위로 이렇게 짜나갈 수 있다 보니까 결과를 또 확인할 수 있고, 그래서 좀 취향이, 성향이 맞는 것 같고, 뭔가 긴 텀으로 하려고 하면은 이게 좀 안 맞아.
아, 그쵸. 음, 맞아.
뭐 그림 같은 거 이런 거 진짜 안 맞거든요. 제가 또 이 강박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뭐 물론 이제 잘 못하니까 그런 건데 선이 이렇게 가다가 뭔가 이렇게 좀 삐져나오면은 또 그리기가 싫어져요.
아, 그치. 예.
그런 꼴을 보면은 지우개로 지우면은 흔적이 남잖아요. 그런 걸 또 안 좋아해요.
아, 예.
하지만 컴퓨터는 백스파이, 백스페이스를 누르면은 이제 지워지니까 그런 게 또 좋죠.
완벽주의자네. 네, 네.
좀 그런 강박이 있는 것 같고, 이거는 그냥 막연한 건데 예전에 뭐 목공이나 가죽 공예를 좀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든 적은 있어요.
아,
근데 그것도 이제 짧은 시간 내에 결과물을 볼 수 있는 게 아니고 또 강박이 생길 수 있는 포인트가 많아가지고 예, 아무튼 그냥 단순하게 재미로는 한번 도전해 볼 수 있으니까 예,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음, 그쵸, 그쵸. 음, 맞아요. 근데 이게 시간 지나가는 거 보면 눈 깜짝할 새 사십이잖아요. 진짜.
아휴, 시간이 왜 이렇게 빨라. 예.
하루는 긴데, 일 년이 너무 짧아.
아, 저 훅 가요.
예.
예. 시간이 너무 빠릅니다. 제가 스물여섯 살 첫 취업했을 때, 와, 서른 살 언제 되지? 왜냐면 그때 서른 살 하면, 서른 살 되면 독립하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와, 서른 살 언제 기다리지?
아,
이랬는데, 아, 시간 훅 갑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번에 말씀드렸던 그거 꼭 기억하세요. 신용카드 만들지 말, 말고 <laughs> 택시 타지 마세요. 뭐, 물론 이제 급하면은 이제 뭐 써야겠지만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신용카드로 사는 대부분의 것들은 필요가 없는 거더라고요.
할 수 있지.
저한테. 아무튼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몇 년 전에 신용카드 이제 간신히 없어, 없애가지고 지금 신용카드 없이 산 지가 이제 한 사 년 됐나?
어, 오래되셨다.
네. 신입분들 꼭 기억하세요. 나중에 저한테 고마워할 겁니다.